오늘 컨텐츠 주신 귀랭님이십니다. 이 반짝이는 벼락불 백네 개, 와, 대단합니다. 이걸 어떻게 백네 개 모으죠? 샤코, 제감 일 호픽, 티렐 일 호픽 있네요. 대박, 어마어마합니다. 이 종결 아이템을. 그렇다면 오늘의 목표는 할리퀸 사 호픽입니다. 오늘 모인 게 벼락불 백네 개지 지금까지 한 이백이십 개 정도 썼다고 합니다. 제작에. 근데 졸업급 샤코가 뜨지 않으니까 화가 나서 의뢰를 하게 되었다. 퇴근하면은 우버만 돌았다. 정말 우리 직장인의 귀감이 되는 그런 본주님이십니다.
쓰시면 제가 혼합해드릴 수 있.
벼락불 변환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와, 골드도 장난 아닙니다. 가봅시다. 꽝이네요. 별이 없으면 바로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와, 진짜 안 뜬다. 확률은 일단 일 호픽이 십 퍼센트, 이 호픽이 오 퍼센트, 삼 호픽이 이 점 오 퍼센트.
좋아요.
오, 떴어! 떴어요! 일 호픽인가요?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뜨르르 뜨르르 짠! 아, 최대 자원이 붙었어요. 일 순위 제감, 이 순위가 최생, 삼 순위가 최대 자원인데 사 호픽은 필요 없고 붙으면 좋긴 하지만 우선순위가 좀 낮죠. 제접, 샤머니즘 진행하겠습니다.
전
떴으니까 제접해서 초기화를 하는 거죠. 확률 초기화. 제가 예전에 리니지 컨텐츠 할 때부터 즐겨했던 방법입니다. 장소도 옮겨야죠. 샤머니즘 진행합니다. 이번 시즌의 무대 자르빈제트로 간다. 목표는 방어도 빼고 삼 호픽이 목표입니다. 중요합니다. 옛날에 제 샤머니즘이 많이 먹혔었어요. 그걸로 전설 뽑으신 분들 꽤 있습니다. 짠! 야, 이거 모으기는 힘든데 제작은 진짜 순식간이다. 이거 네 개 모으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십 퍼센트! 그렇지! 됐어요. 역시 샤머니즘. 처음에는 다섯 번 만에 뽑았는데 두 번째는 네 번 만에 뽑았습니다. 짠! 오, 야, 그래도 제감에 붙었어요. 좋습니다. 어쨌든 제감은 졸업급이니까 잠궈 놓을게요. 이건 성공적. 그래도 우리 본주님은 일단 있기 때문에 최소 이 호픽 이상 가야 됩니다. 봤죠? 샤머니즘 먹히는 거. 이번에는 세 번 만에 뽑아보겠습니다. 야, 쿨 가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막상 해봐 잘 뜬다니까요. 이번에 세 번 만에 뽑아볼게. 하나, 둘, 떠라! 봤지? 봤어, 봤어, 봤어? 내가 세 번째 띄운다 했지? 와, 샤머니즘 미쳤다 진짜. <laughs> 야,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다 돼. 투, 원! 아, 방어도 붙었어요. 제일 별론데 이거는. 방어도는 여기 안 붙어도 충분하거든요. 아까비. 자, 그 다음에는 때리가 갑시다. 오 퍼센트 뚫어보자. 뚫릴 때 됐어요 지금. 이번에는 두 번 만에 뽑아보겠습니다. 아, <laughs> 종류별로 모아서 사오픽. 미치겠다. 드래곤볼이야? <laughs> 자, 이번에는 열네 개 남았으니까 이 열네 개에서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뽑는 게 목표입니다. 가보죠. 하나. 이번에 뜨면 레전드인데 두 번째잖아요. 짠! 아, 아깝다. 아까비. 그래, 근데 십 퍼센트 확률인데 두 번 만에 뽑는다는 거는 좀 무리가 있죠. 짠!
오 퍼센트! 와, 근데 진짜 안 나오긴 안 나온다. 이거 투오픽 이상 뽑은 사람은 진짜 선택받은 사람이네. 짠! 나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요. 봤지? 야, 잘 나오잖아. 샤머니즘이 이게 효과 있다니까요. 짠! 아우, 제감. 이야, 제감만 붙어있어도 졸업인데 이게 지금 두 개나 있어요. 완전 대박입니다. 대접 오 퍼센트는 잘 안 뚫리네. 근데 지금 십 퍼센트 뚫은 게 네 개째인데? 그러면 오 퍼센트 나올 때가 됐거든요. 한번 기대해 봅시다. 이번에는 캐드바루두 갑시다. 말 한번 타주고, 이게 또 평소에 하지 않는 행동을 해야 나오거든요. 창조주 날개 한 번씩 써주고 하는 거죠. 자, 이제 여덟 번 남았습니다. 이 중에서 내 목표는 두 개를 뽑는 거예요. 오, 또 나왔어. 와, 한 방에 나왔어요. 경배하라, 샤머니즘. 쓰리, 투, 원. 야, 이것도 제감이야. 아깝다. 야, 두 개가 안 붙네. 지금 제감 샤코 세 개 뽑았어요. 정말 사람들이 간절히 바라는 그 제감 샤코. 제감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무려 십 퍼센트 차이 납니다. 아유, 대접하기 힘드네. 너무 잘 나가지고. 사회자를 이게 마지막 아니야? 다 끝났나? 일, 이, 삼. 아, 다 끝났네요. 그럼 다시 키오바샤드부터 시작. 자, 리셋됐습니다. 짠! 짠! 오! 아, 짠! 아이고! 아, 이번에 떠라, 제발. 막트버프. 쓰리, 투, 원! 또 떠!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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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합니다, 정말. 센터로드의 샤머니즘. 투피 가자. 오 퍼센트 뚫자, 이번에. 쓰리, 투, 원! 와, 방어도. 아까비. 본주님, 이거 제감은 놔두고 다른 거 뽀갤까요? 오케이. 제감은 한 개만 두고 나머지를 뽀갭니다. 여러분, 이 제감 샤코를 뽀개야 돼요. 이거를 간절히 바라는 디아블로4 유저가 정말 많은데 저걸 뽀개야 됩니다. <laughs> 대접 자르벤제트 가겠습니다. 거기서 뽀개기 작업하고 제작 들어갈게요. 성스러운 의식을 진행합니다. 샤코 한 번에 뽀개 보겠습니다. 스물두 개 뽀가. 짠! 자, 스물두 개 생겼어요. 여섯 개면은 음, 한 개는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두 개를 뽑아보겠습니다. 원! 아이고. 아니, 오 퍼센트 확률을 한번 뚫을 때가 됐는데요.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쓰리, 투, 원! 아, 투오피 너무 안 붙는다. 또 최대 자원이네. 야, 안 나오네. 한 개 더 뽑을 수 있어요. 세리가 먼저 갑시다. 네 개에서 한 개 더 뽑을 겁니다. 자, 경건한 마음으로. 짠! 제발! 원! 아, 마지막에 안 떴네요. 세상 이럴 수가 있나. 여섯 개니까 하나 정도 모자라네요. 그러면은 방어도 샤코 이거 뽀갤까요? 방어도 샤코 벼락불로 갑시다.
자, 이거 하나 하고 만약에 나온 게 잘못된다면 그걸 뽀개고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투, 원! 와, 이게 안 나온다고? 이야, 마을이 잘못됐나? 여기 오는 게 아니었어. 캐드바루두 카오킹 마을로 간다. 제가 워픽은 본준이 있어가지고 이어픽은 또 줘야 의미가 있는 컨텐츠인데. 자, 막태입니다. 쓰리, 투, 원, 짠! 오! 붙었어! 봤어? 막태에 붙었어요. 대레전드. 역시 캐드바루두 카오킹의 마을. 황소신. 황소신의 축복은 영원할지어다. 자, 사픽 가자. 짠! 와, 이게 안 뜨네. 투픽 이렇게 안 떠요? 열심히 했는데 완전 씨바 새끼들이죠. 여기까지 할게요. 즐거운 컨텐츠 보여주신 우리 귀래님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제 걸로 들어오겠습니다. 그렇다면 내 걸 가볼까요? 근데 내 거 했다가 뽑으면은 쓰레기 소리 듣는데 감히 귀랭님을 제물로 바치고 네가 투어픽을 뽑아? 그럴 수 있죠. <laughs> 오, 내 계정에서 투어픽 이상 뽑으면 바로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자, 지금이다. 많이 있죠? 어차피 시즌 오프 각인데 뽀개버리자 그냥. 열다섯 개. 나도 일로 간다. 우리 황소신에게 기도를 한번 하고요. 아틀라스 한번 뽑아주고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에게 투어픽 이상을 달라. 됐어. 황소의 기운을 얻었습니다. 나올 수밖에 없죠. 가자! 짠! 아, 안 나오네. 짠! 어? 안 뜬다. 짠! 아, 딴 데 간다. 약풀. 아직 안 끝났어요. 저 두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투, 원! 와, 그래. 사람이 마음을 착하게 먹어야지. 남을 제물 삼아서 띄우려고 하니까 벌을 받는 거예요. <laughs> 하지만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한번 남아있어요. 찐막입니다. 찐막. 투, 마크! 와, 꽝이다. 그래. 이번 일을 교훈 삼아서 여러분들 남을 이용해 먹으려 하지 맙시다. 우리 모두 착하게 삽시다. 아시겠죠? 벌 받았어요. <laughs> 뚜깐이 몇 개 있노? 니까라도 띄우자. 야, 재물 잘 돼갔다 지금. 안 쓰는 거 뽀개봐라 해보자. 어때? 뚜까 거 들어올게요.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두 개 남은 거 갈아서? 아, 맞네. 한 번 더 할 수 있네요. 시즌제 게임 이런 게 좋아. 어차피 리셋되니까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는 거죠.
같네요.
아, 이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포기하죠.
제가 고쳐드리죠.
어픽 샤코를 위한 도전. 자, 막트입니다. 쓰리, 투, 원. 아, <laughs> 완전 씨바 새끼들이네요. <laughs> 됐어. 뚜까 거 뜨면 됩니다. 자, 스택 제대로 쌓였어요 지금. 재물 오지게 들어갔습니다. 열 개 있어요, 열 개. 총 세 번 할 수 있네요. 황소신으로 가자.
자, 비레님과 CenterLord를 제물로 바친 오늘의 마지막 행운의 사나이가 될 것인가? Two, one! 아하, one! 와, 야, 이거 잘 안 뜨네. 편집자님, 내 거랑 뚜까 거는 이거 편집에서 자르세요. 어, 이거는 흑역사입니다. 자, 다음. <laughs> 마지막입니다. 아니, 그래도 지금 많이 뽀겠는데 거의 제작을 서른 개 넘게 했는데 오 퍼센트 한 개 정도는 뜰 수 있잖아. 누가 뭐 이 점 오 퍼센트 달래? 쓰리, 투, 원, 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적중할게요. <laughs> 아, 샤코를 그냥 변기통에 넣고 물 내려버렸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통편집. 이것은 편집 영상에 첨부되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자, 김선재님 감사드립니다. 남의 손에 맡긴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지금 김선재님은 분위기 좋아요. 왜냐면은 이미 내하고 뚜까 재물이 들어갔거든요. <laughs> 우리 본주님은 방어도 제감 뜨면 좋을 것 같다. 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하, 이거 또 나무한테 가서 기도를 하고 올게요. 엘리아스야, 내 나라 이 새끼야! 자, 이거는 일종의 부적 몇 개 있나요? 한번 볼까요? 와, 많아요. 서른한 개 있어요. 뚜까와 CenterLord를 제물로 바친 우리 김성재님의 투픽 이상 샤코 뽑아보겠습니다. 투, 원, 어허, 원, 어허, 투, 원. 그렇지! 한 개는 떴어! 그러면 이제 네 개 중에서 한 개 더 띄울 수 있습니다. 한 개 더. 봤어. 역시 황소신, 그리고 혼돈의 수집품, 부적, 투, 원. 와, 그래도 제가 몰픽 떴어요. 야, 이게 투픽 이상은 진짜 안 뜨는구나. 대접 샤머니즘. 그래도 제감 떴다. 우리 본주님은 있지만. 그 다음 태초의 마을 키오바샤드 이동. 자, 네 번 남았습니다. 더 뽑을 수 있어요. 원, 어허, 투, 원. 어이구, 말 한번 타주고 한 개 더 뽑을 수 있습니다. 투, 원, 어허, 짠. 아하, 옮기자. 개쿨. 자, 두 번 더 할 수 있어요. 두 번 더. 투, 원. 아하, 막트입니다. 투, 원. 와, 이게 안 뜬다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김선재님은 지금 제가 모픽 샤코가 있기 때문에 내가 제가 모픽 샤코 한 개 뽑은 거는 별로 감흥이 없어요. 이오픽 이상이 나와야 맡기신 보람이 있는데 정성을 다해서 뽑아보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막트예요, 막트. 블리자드 만세! 블리자드 만세! 블리자드 만세! 짠! 안 떴잖아, 이씨. 블리자드 씨바 새끼들아. 막트? 아, 안뚜. 요거 안뚜 하나 뽀개고. 하나, 둘, 셋. 아발리온 오케이. 어, 진짜 막 쥐어짭니다. 마른 오징어 즙짜기.
가자! 우리 본주님의 선택이 과연 옳은 것인가? 제발. 쓰리, 투, 원! 오! 붙었어! 붙었어! 오, 우리 본주님의 선택이 아주 옳은 선택이었어요. 자, 과연 투픽, 제발 투픽. 혼돈의 수집품 세레머니 한번 해주고. 쓰리, 투, 원! 아, 방어도 뜨고 앉았네. 아, 열받아. 죄송합니다. 투픽이 진짜 안 뜨네. 진짜 아쉽다. 그래도 어쨌든 김성재님 직접 안 가시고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